상락아정 두문동정원의 시민정원사 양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무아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 무아에 대해서 혼란이 많이 있어요. 제 나름대로 이제 고민을 좀 해봤는데, 좀 섣부른 생각인데, 그걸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언제나처럼 무아에 대한 제 생각이 맞다, 다른 사람들은 다 틀렸다, 그러니 나를 따르라, 내가 진리를 찾았다, 그런 말이 아니고요. 제가 불교를 공부하는 사람 입장에서 나름대로 고민한 것들을 기록으로 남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혹시 저와 비슷한 고민을 하시는 분들에게 손톱의 때만큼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다행이겠습니다. 특별히 무아를 윤회와 관련해서 말씀하시는 분들이 꽤 있어요. 논리는 간단합니다. 윤회가 있다는데, 윤회가 있다고 하면 윤회의 주체인 내가 있어야 되는데, 불교에서 무아라는 것은 상식이다. 기본 전제인데, 아니 무아를 존재로 하면 윤회의 주체가 없는데 어떻게 윤회가 있을 수 있냐. 윤회는 거짓말이다. 윤회는 브라만교에서 있는 그런 것들을 적당히 갖다가 비유적으로 써먹은 거다. 실제가 아니다. 이런 주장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심지어는 사람이 죽으면 끝이다. 윤회 그딴 거 없다. 죽음이 곧 열반이다. 이런 식으로까지 나가요. 과연 이게 바람직하냐. 윤회에 대해서는 또 별도의 영상을 제가 찍으려고 하는데 그때 말씀드리고요. 저는 무아면 윤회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주장에 반대합니다. 무아여도 윤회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아와 윤회가 공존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고요. 이 정도만 하고 하겠습니다. 편의상 저는 네 가지 논점으로 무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고 김성철 교수가 이야기한 것처럼 속제와 진제를 구분해야 돼요. 즉 세속, 즉 속세에서의 논리나 진리인 속제와 탈속, 출세간에서의 논리와 진리인 진제는 구분이 돼야 됩니다. 속제에서 진제를 이야기하면 안 되고요. 진제에서 속제를 함부로 이야기하면 안 됩니다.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극단적인 사례를 한번 들어볼게요.
제 사촌이 아들이 딱 하나 있는데 그 아들이 교통사고로 급사를 했다고 칩시다. 제가 연락을 받고 장례식장에 쫓아갑니다. 그래서 사촌 보고 이야기합니다. 내가 불교를 공부하는데 불교에서는 무아다, 내가 없다라고 한다. 그게 부처님이 그런 말씀하셨다. 그러면 그건 진리 아니냐? 네가 지금 조카 아무개가 죽어가지고 교통사고 죽어서 고통스러워하는데 그 고통스러워하는 실체가 없는 것이다. 그리고 죽은 아무개도 무아다. 걔도 없는 것이다. 세상은 헛개비다. 네가 고통스러워할 필요 없다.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렇게 하면 제 사촌이 이걸 어떻게 받아들이겠습니까? 야, 양부장이 불교 공부를 해가지고 도인이 다 됐네. 맞아. 나라는 없는 거야. 그래서 죽은 내 자식도 없고 지금 그걸 보고 고통스러워하는 나도 없어. 다 무상한 것이야. 이렇게 답을 하겠습니까? 100이면 98, 99가 저보고 그냥 미쳤다고 할 겁니다. 어디서 이상한 것 주워 듣고 헛소리 한다고 할 겁니다. 그렇습니다. 무아는 그것이 맞다 틀리다를 떠나서 속죄의 영역에서는 안 먹힙니다. 그렇게 말하면 안 돼요. 진지의 영역에서는 가능할지 몰라도 속죄의 영역에서는 무아를 함부로 들이밀면 안 됩니다. 이 무아를 잘못 받아들이면 허무주의로 빠지고 십중팔구 쾌락주의로 넘어갑니다. 함부로 속죄에서 무아라는 개념을 쓰면 안 됩니다. 두 번째 논점은 무아를 글자 그대로 내가 없다로 해석을 하는 게 아니라 다르게 해석해야 된다. 즉 두 가지, 고정된 실체 또 독립된 실체로서의 내가 없다. 더 적확한 표현으로는 고정된 실체, 독립된 실체로서 나라고 부를 만한 것이 없다로 접근해야 됩니다. 그러면 말이 됩니다. 자, 먼저 고정된 실체로서의 내가 있습니까? 제가 태어나가지고 피덩이 상태에서 엄마 젖만 찾을 때 그때가 납니까? 20대 막 피가 끓는 청춘일 때 이성에 대한 애욕이 막 불타오르잖아요. 그때가 납니까? 언젠간 병들어서 죽어갈 거예요. 의식이 혼미한 상태에서. 그때가 납니까? 도대체 내가 태어나서 죽는 순간까지 어느 때가 납니까?
그냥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자아라고 불리는 어떤 것이 왔다 갔다 할 뿐이에요. 고정된 실체로서의 나는 없습니다. 또 독립된 실체로서의 나도 의심해 봐야 됩니다. 돌이켜보면 제 의지에 의해서 제 삶을 살아온 것인지 저는 회의적입니다. 물론 저도 젊을 때 제 소신을 세우고 주변과 많이 싸웠습니다. 근데 돌아보면 내 의지대로 얼마나 살아왔는지 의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즉 나는 세상과 분리될 수 없습니다. 모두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연결 강도만 다를 뿐이지. 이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 가장 훌륭한 사람도 타인의 도움 없이는 생존이 불가합니다. 극단적으로 무인도에서 혼자 살지 않는 한은 그렇습니다. 그런 면에서 법성게의 일즉다 다즉일이 맞죠. 하나가 전체고 전체가 하나입니다. 이렇듯 고정된 실체로서 또 독립된 실체로서의 나라고 부를 만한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무아를 접근하면 단순하게 내가 없다라는 그런 것에서 불러일으키는 혼란을 벗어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다음 세 번째는 이 우리가 반야심경에서 무자가 많이 나오잖아요. 대표적인 게 무노사진입니다. 늙어서 죽고 없어지는 것이 없다라는 거잖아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세상에 어떤 누가 무노사진이 가능합니까? 글쎄 모르겠네요. 뭐 도수를 엄청 연구해가지고 도교에서 말한 신선이 되면은 무노사진이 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세상에 어떤 누구도 무노사진은 불가능합니다. 근데 반야심경에서는 무노사진을 이야기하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여기서 무를요, 있다의 반대 개념으로 없다라고 생각하면 말이 안 돼요. 그렇지만 우리가 노사진이라는 현상에 압도되어서 거기에 휘둘리고 거기에서 이성이 마비되고 하면 안 된다. 그렇게 생각하는 거, 그렇게 규정 짓는 것은 틀렸다. 옳지 않다. 그런 주장은 불완전하다. 이렇게 접근하면 말이 되거든요. 마지막으로 네 번째, 진부한 이야기인데요. 이 세상은 헛개비가 아닙니다. 실존합니다. 자꾸 도인이라는 사람들이 이 세상은 헛개비고 뭐 실존하지 않는다고 그러는데, 영화 매트릭스 이야기를 많이 꺼내보는데 진짜 글쎄요. 저는 진지의 영역에 가보지 않아서 그게 진짜인지 모르겠지만 속죄를 사는, 물론 진제를 지향하지만 속죄를 사는 저의 입장에서 볼 때 세상은 실존합니다. 그래서 있는 그대로 보고 온전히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간혹 또는 자주 일명 도인이라는 사람들, 구도자들이 진리는 특별한 것이고 신비 체험을 통해서 그것을 구할 수 있다는 주장을 합니다. 저는 그것이 망상이고 일견 무명에 가깝다고 생각합니다. 깨달음, 저는 그걸 대각성이라고 생각합니다. 소각성이 모여서 대각성이 되죠. 그 깨달음에 이르는 어쩌면 최대 장애물이 이런 것입니다. 지금까지 시민정원사 양무장이었습니다. 상, 낙, 아, 정.